5. 기획관리 문제 5. 질문. 다음에서 입찰 가격 평점에 대한 설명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표시하시오. 공공기관이 적용하는 협상에 의한 계약 체결 기준으로 입찰 가격 평점 산출식은 다음과 같다. 가. 입찰 가격을 추정 가격의 100분의 80 이상으로 입찰한 자에 대한 평가. 가의 평점은 입찰가격 평가 배점한도 곱하기 최고 입찰가격에서 해당 입찰가격을 나눈 값이다. 나. 입찰 가격을 추정가격의 100분의 80 미만으로 입찰한 자에 대한 평가. 나의 평점은 입찰가격 평가 배점한도 곱하기 최저 입찰가격에서 추정가격의 80% 상당 가격을 나눈 값과 2 곱하기 추정가격의 80% 상당 가격 빼기 해당 입찰가격을 추정가격의 80% 상당 가격 빼기 추정가격의 70% 상당 가격에 나눈 값을 더한 값이다. 정답은 X이다. 가의 배점한도 곱하기 최고 입찰가격에서 해당 입찰가격을 나눈 것은 맞지만 나에서는 80% 상당 가격과 60% 상당 가격만 있다. 70%가 틀렸다.